집에서 하는 모발 재분극으로 몇 분 만에 모발을 복구해보자. 보습 및 생기를 선사하는 효과를 지닌 특정 재료를 결합하자. 이러한 재료로 건조하고 손상된 모발을 복구하며 모발의 윤기와 생기를 되찾기 위한 홈메이드 모발 재분극 팩을 만들 수 있다. 모발이 건조하고 칙칙해 보이기 시작할 때 이를 복구할 수 있는 전문적이고 대안적인 치료법이 많이 있다. 집에서 하는 모발 재분극은 가장 인기가 많은 방법 중 하나이다. 이 방법은 모발을 재구성하는 동시에 영양분을 공급할 수 있다. 집에서 하는 모발 재분극으로 몇 분 만에 모발을 복구할 수 있다. 다시 말하자면 이는 모발의 윤기와 부드러운 머릿결을 거의 즉각적으로 되찾을 수 있도록 도움을 주는 보습 성분의 혼합제이다. 모발 재분극을 받을 수 있는 미용실과 뷰티센터가 많지만 집에서 직접 만들 수도 있다. 어떠한 이점이 있을까? 필요한 도구는 무엇일까? 많은 여성들은 이 방법을 시도해보고 싶어 한다. 오늘 우리는 이 방법에 대해 자세하게 설명할 뿐만 아니라 미용사들이 추천하는 이유와 집에서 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소개할 것이다. 집에서 하는 모발 재분극의 이점. 집에서 하는 모발 재분극은 모발을 심하게 다루고 약해졌을 때 하기에 가장 좋은 방법이다. 이들은 고데기, 드라이기 또는 머리카락과 모낭에 해를 가할 수 있는 제품을 과도하게 사용하여 모발이 손상되었을 때 흔히 사용하는 방법이다. 일부 제품에는 생기와 수분을 공급하는 효과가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정기적으로 사용하면 많은 이점을 얻을 수 있다. 실제로 미용사들은 부드럽고 촉촉한 효과를 유지하기 위해 한 달에 한 번씩 이 방법을 실시할 것을 추천한다. 간략하게 모발을 복구하는 이 방법을 사용하는 것에 대한 이점은 다음과 같다. 더 부드럽고 촉촉해진 모발 섬유질 한결 더 튼튼하고 탄력 있는 모발. 관리가 힘들고 곱슬거리는 모발을 보다 쉽게 손질할 수 있음. 곱슬거림이 한결 나아짐. 보다 더 건강하고 윤기가 흐르는 모발. 집에서 모발 재분극으로 모발을 복구하는 법. 집에서 모발 재분극을 하는 것의 또 다른 이점은 미용실에서 받는 것보다 저렴하다는 것이다. 일부는 이미 알고 있겠지만 전문적인 트리트먼트는 꽤 비싸며 모든 사람들이 이를 감당할 수 있는 것은 아니다. 그로 인해 이 글에서 소개하는 대안법은 재정적인 여유가 많지 않거나 많은 돈을 쓰지 않고도 모발이 훌륭하게 보이기를 원하는 사람들에게 이상적이다.
필요한 재료는 미용 제품 가게나 미용실에서 꽤나 합리적인 가격에 구매할 수 있다. 재료: 일반 샴푸 코코넛 오일 이 큰술 삼십 밀리리터, 올리브 오일 일 큰술 십오 밀리리터, 케라틴 트리트먼트 두 개 백 밀리리터, 보습 헤어팩 한 개, 노에, 오리 배, 콜라겐 등 백이십 밀리리터, 도구 플라스틱 컵 한 개, 염색약 도포용 브러쉬 고데기 한 개, 알루미늄 호일. 헤어캡 만드는 법. 먼저 일반 샴푸로 머리를 감는다. 코코넛 오일과 올리브 오일을 플라스틱 컵에 넣고 섞는다. 케라틴과 선택한 헤어팩을 첨가하고 잘 섞어준다. 머리를 감고 엉김을 풀고 난 뒤 젖은 상태에서 브러쉬로 혼합물을 도포한다. 뿌리부터 끝까지 꼼꼼하게 바를 수 있도록 머리카락을 여러 가닥으로 나누는 것이 좋다. 헤어캡을 쓰고 십에서 십오 분간 기다려준다. 십오 분이 지나면 고데기를 꺼내어 알루미늄 호일로 판을 감싸준다. 호일을 잘 두르고 백팔십 씨로 가열한다. 고데기가 뜨거워지면 모발을 작게 여러 섹션으로 나눈다. 모발을 건조시키는 것이 아니라 공간을 밀봉하고자 하는 것이므로 가볍게 고데기를 사용한다. 모발이 젖은 상태로 남아있어야 하기 때문에 고데기를 삼 회 이상 사용하면 안 된다는 점을 잊지 말자. 고데기 사용이 끝나면 열 캡을 쓰고 삼십에서 사십 분간 기다려준다. 마지막으로 샴푸나 컨디셔너를 사용하지 않고 차갑거나 미지근한 물로 헹궈준다. 결과를 보기 위해 평소처럼 헤어 손질을 하고 자연 바람으로 머리를 말리자. 유의하자. 머리숱에 따라 들어가는 재료의 양이 달라질 수 있다. 머리숱이 많은 경우에는 재료를 조금 더 사용하자. 열 캡은 선택사항이다. 없어도 큰 문제가 되지 않는다. 집에서 이처럼 놀라운 헤어 트리트먼트를 시도해보아야 한다. 이미 눈치챘을 수도 있지만 어렵지 않게 사용할 수 있으며 미심쩍은 화학 물질도 필요하지 않다. 지시사항을 따르고 얼마 지나지 않아 생기가 돌고 부드러운 머릿결을 느껴보자.